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비가 잠시 그쳐서 동네 산에 올라왔어요. 오늘은 님들과 함께 앞에 있는 이 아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네요. 앞에 있는 이 아이는 복분자 딸기예요. 장미과의 낙엽 관목이고요. 꽃은 5월에서 6월에 흰색으로 피네요. 7, 8월에 붉게 열매가 맺으며 흑색으로 익습니다. 자연산 복분자예요. 창에서 재배하는 복분자보다는 알이 작죠. 자연산이기 때문에 알이 재배 복분자보다는 이 열매가 좀 작습니다. 열매가 빨갛게 되다가 검푸른색으로 익게 됩니다. 한방의 생약명은 복분자예요. 신장에 작용하며 정력 증강에 효과적이며 약재나 효소로 사용 시엔 덜 익은 것을 사용해야 효과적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검정 거보다는 효소나 약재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불그스레 푸르스름하고 불그스레했을 때 따서 효소나 약재로 사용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동의보감에서는 간의 기능을 도와 눈을 밝게 하고 몸을 가볍게 한다라 기록되어 있으며 복분자는 주로 남성에게 좋다라 알려져 있죠. 우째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 라고 하듯이 남성에 좋다지만 복분자는 따지고 보면 여성에게도 아주 좋은 복분자예요. 복분자는 에스트로겐 분비 촉진 작용이 있어 여성 갱년기 증상에 효과적이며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복분자입니다. 현대의학에서는 항산화작용과 항노화작용 및 항암작용에 많은 임상실험과 연구 논문들이 발표되어 있으며 복분자 추출물 성분들이 밝혀져 여성 갱년기 증상에도 많이 활용되네요. 복분자에는 항산화 물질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열매로 섭취 시에는 검붉게 익은 것이 안토시아닌이 많이 함유하며 특히 차갑게 냉동 보관 시 안토시아닌이 더 활동적이라 하니 검붉게 익은 것과 냉장 보관하여 섭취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검정스럽게 익은 것이 안토시아닌이 많아요. 이 빨간 것보다는요. 그래서 열매로 섭취 시에는 검붉게 이렇게 것을 섭취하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복분자의 부작용으로는 따뜻한 성질이라 몸에 열이 많은 분은 과다 섭취 시 설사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되며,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시고, 당뇨병 환자 또한 과다 섭취 시 혈당 과다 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술을 담을 때는 이 복분자가 검붉게 익었을 때보다는 이렇게 빨갛을 때 따서 담금주를 하시고요. 또 효소를 하시고요. 열매를 섭취하실 때는 이렇게 검붉게 익었을 때가 안토시아닌이 가장 많이 함유되네요. 열매로 잡수실 때는 검붉게 익었을 때 채취하시고, 담금주나 효소를 할 때는 이 상태가, 이 붉은 이 상태가 가장 효과적이고요. 열매를 섭취할 때는 이렇게 검붉을 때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네요. 오늘은 님들과 함께 복분자 딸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